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생영어의 Q쌤입니다. 오늘부터 눈으로 된 표현 자세히 알아보죠. 사실 너무 많아서 선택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기를 빌어보면서요. 오늘 첫 내용은 요즘에 안약 많이 넣으시죠? 안약을 영어로 뭐라 그러죠? Eye drops라고 합니다. 눈에 떨군다. 그런데 한 방울만 떨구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eye drops 하죠. 그러면 이것을 눈에 넣는다. 어떻게 합니까? Put eye drops. Put이란 말을 쓰죠. 그리고 이 안약이 눈 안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in입니다. In your eyes. Put eye drops in your eyes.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만약 눈 하나에만 넣는다? 그럼 당연히 in your eye. 왼쪽 눈 left eye, 오른쪽 눈 right eye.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보통은 둘 다 넣기 때문에 put eye drops in your eyes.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상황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요즘 노트북 컴퓨터나 태블릿 PC 등은 거의 필수품으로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핸드폰이야 주머니에 넣으면 되는데 노트북 같은 경우는 좀 크기가 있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옆 사람에게 야, 나 좀 나가는데 노트북 좀 잠깐만 봐줘. 어떻게 하죠? 일단 눈을 유지해야 됩니다. Keep an eye on my laptop. Keep an eye on my laptop. 우리가 보통 노트북이라고 해도 요즘은 알아듣지만 랩탑이 원래 뜻이에요. 그 lap이라는 것은 허벅지죠. 허벅지에 올려놓고 쓴다. 그 위에 올라간다. 그래서 laptop인데요. Keep an eye on. 눈이 두 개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단수로 쓰게 되고요. 보통 사람의 신체 기관은 the 혹은 소유격을 붙이는데 이렇게 on 이렇게 붙이면 상징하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노트북 있는데 여기 랩탑 있잖아. 좀 봐줘. 계속 지켜봐줘. 누가 못 가져가게. 그 말이 이 편이죠. Keep an eye on my laptop. 그리고 물론 모든 명령에는 please를 앞 혹은 뒤에 혹은 중간도 상관없습니다. 붙이시게 되면 조금 더 부드럽게 부탁하는 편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상황 한번 생각해 보시죠. 공원을 걷고 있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걷는데 저쪽에서 정말 아름다운 여성이 걸어오네요. 눈에 확 들어옵니다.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 여성의 아름다움이 눈에 확 들어왔다. 영어로는 그 여자의 아름다움이 내 눈을 잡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때 눈도 눈 두 개지만 내 눈길을 사로잡았다. 이런 표현이 돼서 단수로 쓰세요.
Her beauty caught my eye. Her beauty caught my eye. 내 눈을 사로잡았다. 여기서 catch가 진짜 와서 눈을 잡진 않겠죠. 당연히 눈길을 사로잡았다. 이렇게 되고요. 이 catch의 과거형인 caught는요. 미국 사람들이 발음할 때 들어보면 거의 cart처럼 이렇게 들리게 돼요. Caught my eye. 이렇게 발음 연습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상황 한번 생각해 보시죠. 지난번에 우리 부사장님이 지점을 불쑥 방문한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부사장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저는 영업 인력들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영업하시는 분들의 관심 갖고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그럴 때 My eyes are on the sales force. My eyes are on the sales force. 이럴 때는 my eyes 복수로 쓰게 되고요. 비동사 쓰고 on. On이라는 건 어디에 접촉이기 때문에 나의 눈이 거기 딱 위에 꽂혀 있다 그런 느낌이 되죠. 눈을 굉장히 부릅뜨고 지켜보겠다 또는 관심을 갖겠다 그런 뜻인데요. The sales force 하면은 여기서 force라는 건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실제 영업 현장에서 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sales force라 그러고요. 당연히 그 회사의 sales force이기 때문에 the를 붙입니다. 만약 조금 더 친근하게 접근하시면 our sales force, 우리의 영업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 계속해서 부사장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본사와 지점 간에 약간의 의견 차이가 발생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본사와 지점은 서로 간에 눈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게 영어식 표현이에요. 즉 서로 눈을 바라본다, 같은 의견을 갖고 같은 방향으로 간다, 그런 내용이죠. 영어로는 see, 보죠. Eye to eye, 눈 대 눈으로 본다 해서 서로가 눈을 바라보고 서로 응시하고 그런 느낌인데요. We have to see eye to eye. We have to see eye to eye. 그러면 우리는 서로가 눈을 바라봐야 된다. 즉 서로가 의견이 일치해야 되고 같은 길을 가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렇게 오늘도 실생활에서 이어지는 다양한 표현을 눈과 함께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눈의 표현은 계속됩니다. 다양한 표현 가지고 다음 시간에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ill be there by your side.